샬롬, 오월 이십팔일 수요일 성경의 숲과 나무로의 묵상 산책. 오늘 본문은 빌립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묵상 포인트는 보화이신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 가져야 할 태도는 무엇인가 라는 주제입니다. 이 주제에 대해 몇 가지 질문을 이 시간 해보고자 합니다. 첫째, 그리스도를 알아감으로 완전히 가치관이 달라졌는가? 둘째, 옛 가치관을 그대로 품은 채 손만 벌려 은혜를 얻으려 하진 않는가? 셋째, 품에 안은 것을 놓아 깨뜨리지 않고 어떻게 새로운 나라를 받아 안을 수 있겠는가? 그리고 넷째, 영광의 자랑 주님을 얻으려면 어떤 변화와 결단이 필요할까? 이러한 질문에 대하여 그 답을 오늘 본문에서 함께 찾아보고자 합니다. 오늘의 말씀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이를 삼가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할례가 단 한 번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조건인 적은 없습니다. 할례를 행함으로써 하나님께서 기대하신 그 마음을 헤아려 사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육신의 할례가 진정한 할례는 아닙니다. 할례는 하나님 나라는 인간의 생식 능력이 아니라 무에서 유를, 혼돈에서 질서를 창조하시는 하나님만이 세울 수 있음을 고백하는 의식입니다. 따라서 이제 성령으로 봉사하고 육체의 할례를 신뢰하기보다 예수의 십자가를 자랑하는 이가 있다면 그가 진정한 할례파입니다. 왜냐하면 마음의 할례를 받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오 절에서 칠 절을 보겠습니다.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이러한 바울의 고백처럼 할례가 조건이었다면은 바울은 예수가 필요 없었습니다. 할례만이 아니라 모세의 율법을 바울만큼 잘 지키고 살아온 사람은 없습니다. 더할 나위 없이 유대교의 모범생이고 가장 의로운 자였습니다. 하지만 그 의로움으로 그는 하나님의 아들을 죽였고 그 아들의 교회를 핍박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자녀들을 박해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원수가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완성하시고 폐지하신 율법을 예수님 자신보다 더 의지했습니다. 은혜로 받은 의가 아니라면 육체로 이룬 의에 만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사실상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신뢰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팔 절에서 구 절을 보겠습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서 바울은 변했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 밖에서 육신으로 획득한 의, 율법을 준수하여 획득한 의는 적어도 하나님 나라에서는 구원에 있어서는 다 배설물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것들이 구원 얻는 의를 얻는 일에 도움이 되기는커녕 장애물이었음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주신 의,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의, 그분의 은혜가 있기에 받을 수 있는 의, 믿음으로 받는 의만이 생명인 것을 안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보다 더 귀한 것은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스도 앞에서 그 어떤 것도 다 상대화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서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가치관과 삶의 방식이 완벽히 변했습니다. 소중한 것을 얻으려는 그의 집념은 무서울 정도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헛된 자랑으로 자기 자신을 기만하지 말아야 합니다. 어정쩡한 태도로 갈팡질팡하지 말아야 합니다. 확실한 변화를 보이고 사람들의 시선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